할로윈에 진심인 아빠들이 이렇게 많다니요. 오늘 인기 폭발 통닭과 바나나. 티하우스에 모여서 으스스 할로윈 영어 동화도 듣고요. 아이들이 추울까봐 뜨끈한 어묵도 준비해주셨어요. 바로 옆에선 미친 토끼와 참참참 게임. 귀여운 아빠들 덕분에 신나는 할로윈을 즐길 수 있었어요. 누가 진짜 유령일까요? 귀여운 꼬마 요정들. 아빠 더 신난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죠? 공룡 아저씨! 오늘의 베스트 드레서. 놀이터에선 신나는 보물찾기도 했답니다. 끈끈한 우리 타운하우스 너무 좋죠? 내년 할로윈도 기대돼요.